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콜라보 이벤트가 또 새롭게 나왔죠. 근데 이 이벤트가 또 좀 말이 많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말이 많은데, 보시면은 처음에는 34.5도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S등급 37.5도까지 가는데, 이제 37.5도는 최소 50억, 그리고 진재는 최소 130, 선수는 최소 116 이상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뭐 A, B, C 같은 경우에도 보상들이 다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더 좋아졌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창 기준으로 이제 37.5도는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총 4일 동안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때까지는 또 열심히 온도를 올리셔야 돼요. 열심히 온도를 올리셔야 이제 37.5도까지 올라가는 거고, 최초 보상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보상을 한번 받아볼까요? 그러면 과연 뭐가 나올지. 일단 최소 30억 이상 주는 건데, 선수 누구야? 폴란드 우르반스키 31억 얻었고, 이런 식으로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